3월 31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31일은 일요일이고 또 한 해가 한 달이 마무리되는 날이네요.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일지는 갑오일입니다. 갑오라는 것은 뭔가 새로 시도하고 시행하기 좋은 날이죠. 그러니까 뭔가 확정적으로 시도하기가 괜찮은 날이다. 어떤 일이든지 뭔가 벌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확실하게 결정짓고 싶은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갑오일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기운이 상승하고 좋아지고 발전하는 확산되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이런 날 만약에 시험 치는 분이 있다면 시험에 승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때까지 해오던 일이 있다면 그 일이 마무리되거나 완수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충분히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뭐 남녀 관계도 또 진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소띠는 주변에 좀 방해도 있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원만하게 진행되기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게 이런 날은 조금 참고 버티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은인자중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다 이래 보여집니다. 적극적으로 뭔가 해결하거나 시도했을 때 결국 좋은 결과를 얻기가 어려운 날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말 하루 그냥 막 편히 집에서 쉬는 것도 좋은 방법처럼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기운, 새롭게 시도할 수 있는 기운, 뭔가 좋은 조짐이 보입니다. 싹수가 보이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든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한다는 그런 것들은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좋은 거죠. 시도하고 뭔가 회복이 좋은 일진하고도 어느 정도 배합이 잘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결과를 보려고 하기보다는 시도하고 결정하고 하는 것이 좋은 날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문제될 건 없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는 주변의 어떤 상황이나 여건에 좀 맞추어서 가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자기가 자기주도적으로 하기보다는 주변의 어떤 상황에 맞추는 거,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에게, 또 어르신들은 자녀분들에게, 또 선배는 후배에게, 또 아랫사람은 윗사람에게 이렇게 맞추어서 따라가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게 오히려 순서에 맞고 순리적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성과 관련해서는 별로 좋은 운이 아닙니다. 이성의 유혹에는 좀 조심해야 되는 날로 보여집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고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는 뭐 유익한 날, 의미가 있는 날, 뭔가 도움이 되는 날, 그런 날의 기운이 있네요. 자기인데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했던 것에 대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또 봉사라든지 배려했던 것들에 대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날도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또 기인을 만나서 자기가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 전반적으로 의미가 있는 날이고 도움이 되는 날이다 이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도 뭔가 이루어지고 성사되고 마무리되고 완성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특히 남녀 문제들도 서로가 이때가 사귀고 있던 사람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서 성사될 가능성이 많은 날입니다. 또 새로운 만남을 가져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바를 전달했을 때 그 사람의 상대가 또 진정성 있게 받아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의 요소가 있습니다. 남녀의 어떤 조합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다. 이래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특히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는 뭐 세속적인 욕망 이런 것들은 좀 하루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게 정신적인 것, 마음적인 것, 또 자신을 충전하고 휴식을 해서 자기를 좀 더 내실을 기하는 그런 날이 좋습니다. 뭐 주말이니까 일요일이니까 그냥 하루 푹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뭐 나가서 적극적으로 뭐 사회활동이든 뭐 취미활동이든 이런 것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그냥 하루를 쉬어주는 것이 더 좋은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괜찮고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도 뭔가 갈등 뭐 이런 것들 있다 하더라도 옛것을 뭐 너무 묵어 있지 말고, 그러니까 그것을 마음에 새기지 말고 새로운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새로운 마음을 갖고 시도해보는 것, 옛날 것들은 버리고 묵은 문제는 버리고 새롭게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사람들 간의 반복이라든지 이런 거 있다면 만나서 적극적으로 풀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가 진정성 있게 다가간다면 그 사람들하고 관계도 원만하게 풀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근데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서로 사람들하고 만나고 친교하고 또 어울리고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것이 동창이든 동문회든 또 아니면 또 봄날에 맞아서 또 새로운 어떤 만남을 갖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만남보다는 어쨌든 단체적으로 만남이 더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사람들 만나다 보면 좀 분쟁의 소지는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서로 배려한 마음이 필요해 보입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는 내일 하루는 어찌 보면 자기 주변 환경이라든지 자기 자신이라든지 이렇게 환경을 개선하는 거, 자기 자신을 좀 꾸미고 예뻐해 주는 거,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게 어떤 면에서는 마음의 어떤 부분을 채우는 것도 좋겠죠. 또 꼭 외면적인 어떤 요소만 아니어도 또 실제로 자기에게 자기를 충만하게 만드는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을 하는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그렇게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물론 비록 돈은 좀 들겠지만 돈의 흐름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는 어떤 부분이 잘못하면 이것저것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이렇게 겹쳐서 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 부분은 자기가 조금 한 발 물러나서 어떤 그 상태를 좋은 일도 그렇고 좀 불편한 일도 그렇고 한 발 물러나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해 보입니다. 너무 좋다고 흥분해서 이렇게 과하다 보면 그것도 오히려 문제가 되고 또 그 불행한 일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그 마음을 가지면 해결할 방안에서 자기가 적극적으로 찾아내지 못하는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한 발 물러나서 한번 관망해보고 방법을 찾는다면 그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히 여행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는 적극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바가 있다면 왕성하게 당당하게 자기 주장을 내세워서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그렇게 하는 것도 좋고 또 주일이니까 뭐 큰 일, 사회적인 어떤 그런 일보다도 자기 주변의 어떤 소소한 일부터 과감하게 자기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바꾸고 행동할 수 있는 것이면 행동하셔도 좋고 또 가까운 가족들끼리의 관계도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 리드해도 아마 따라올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다 이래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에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이 있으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